경매를 하는 목적은 싸게 산다, 요런 맹신을 갖고 계신 분 많은데 제가 오늘 환상을 좀 깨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경매가 싸게 나온다고 이제 생각을 하신 건지 모르겠지만 시세보다 높은 감정가에 낙찰되는 걸 보고 제가 좀 충격을 먹었는데요. 이분은 제 덕에 2천만 원 이상을 세이브 하셔서 땅을 구입하셔서 제가 기분이 아주 좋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박땅꾼입니다. 제가 오늘은 경매의 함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다른 말로 좀 표현을 하자면 감정가를 조심해라, 감정가에 의지하지 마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경매를 하는 목적은 싸게 산다, 요런 맹신을 갖고 계신 분 많은데 제가 오늘 환상을 좀 깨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경매에 의존하지 마시고요. 또 감정가가 고평가되는 사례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최근에 제 사례를 말씀드리겠는데요. 제가 직접 한 건 아니고 이제 우리 회원님이 저한테 상담을 받으러 오셨습니다. 그래서 상담 내용을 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합덕역에 대해서 역세권, 거기가 이제 트리플 역세권으로 될 곳인데요. 당진역이 이제 화성, 평택 화성, 그리고 신안산선과 연결되면은 안산에서 서울역, 결국 당진에서 서울역까지 가는 노선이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그리고 합덕역은 지금 시세가 다른 서해안 복선전철보다는 훨씬 저렴합니다. 바로 한 정거장 차이로 거의 두세 배까지도 차이 나는데요. 제가 투자하고 있는 합덕역은 평당 50에서 60, 비싼 건 70 이상 나오고 있는데요. 바로 다음 역이 안중역은, 평택 안중역은 150에서 200까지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금액적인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합덕을 관심 많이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관심을 갖다 보니까 이제 일반 매물로 좀 구매하기가 좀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경매로 많이 보시는데요. 그래서 그날 이제 저한테 상담 받으러 오신 분이 저한테 상담 내용을 보니까 역세권 경매로 이제 하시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한 거리가 한 700m 정도 떨어져 있었습니다. 700m인데 경매로 나온 게 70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더 황당한 거는 이 매물이 바로 낙찰이 됐다는 겁니다. 저는 당연히 700m를 50만 원 정도 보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유찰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경매가 싸게 나온다고 이제 생각을 하신 건지 모르겠지만 많은 분들이 달라붙어 가지고 시세보다 높은 감정가에 낙찰되는 걸 보고 제가 좀 충격을 먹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좀 조언을 드리는 게 700m에 70만 원에 지금 보신 거를 다행히 그때 당시 좋은 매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린 거는 500m에 50만 원대, 700m 70인데 제가 추천드린 건 500m 훨씬 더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합덕역은 100m당 10만 원 이상 차이가 나는데요.
만약에 700m에 70이었으면 제가 추천드린 500m는 90에서 100 정도가 돼야 정상인데, 제가 추천드린 거는 500m에 오히려 더 가격이 더 저렴하게 60만 원이 채 안 된 땅을 제가 추천드렸습니다. 이분이 이걸 보고 그분도 충격을 먹어서 다행히 그분이 경매에 낙찰을 못 받고 떨어지셔가지고 다행히 저를 찾아오셨는데요. 그래서 이분이 저한테 편안하게 경매 경쟁을 할 필요 없이 바로 그 자리에서 이제 투자를 하셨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걸 보면서 사실 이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동안에 이런 일이 많았었는데 이걸 계기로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구독자님들이 이제 경매의 함정에서 좀 벗어나셨으면은 하는 바람으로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경매가 무조건 싼 게 아니다. 제가 그 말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합덕역을 말씀드렸는데요. 물론 이제 이 모든 일이 감정 평가하시는 분들도 사실 사람인지라 약간의 헷갈릴 수도 있는, 저는 충분히 이해는 합니다. 그래서 저는 대신에 우리 투자하시는 분들이 너무 경매가 싸다고 생각만 하지 마시고, 이렇게 일반 물건들도 보시면 오히려 경매보다 싼 매물도 간혹가다 나오기 때문에 굳이 비싸게 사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싼 매물을 이렇게 단독 입찰도 아니고 이렇게 경쟁을 했다는 거에 대해서 <laughs> 제가 좀 많이 당황했는데요. 물론 이제 일반 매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 매물도 거꾸로 일반 매물이 반대의 경우도 있었습니다. 일반 매물은 예를 들어 700m에 70에 일반 매물로 비싸게 나왔는데 경매로 500에 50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경우가 항상 비교를 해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 것만 이제 집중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제가 15년 전 초보였을 때는 전 경매, 돈이 없었기 때문에 경매 위주로 했었고, 그때는 경쟁이 지금보다 덜 치열했기 때문에 제가 좋은 가격에, 착한 가격에 많이 투자를 했었는데요. 구독자님들도 경매랑 일반 매물 같이 좀 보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더 말씀드리면 제가 지역을 이제 당진만 말씀드렸는데 사실 우리나라 전국 어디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제가 주로 가는 새만금에 대해서도 좀 말씀드리면 새만금도 인기 있는 지역이 좀 위험합니다. 뭐가 위험하냐? 바로 고평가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새만금 제가 한번 지도를 보면서 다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제가 당진도 설명드렸던 것도 제가 다시 좀 설명드리면요. 당진 합덕역을 보시면 지금 여기가 합덕역입니다. 여기 색깔 보이시죠? 그분이 찾으셨던 거는 이제 거리, 역세권에서 여기가 한 700m 정도 거리죠. 요 정도 거리를 경매 물건을 70에 받으셨는데, 제가 추천드린 거는 역에서 한 500m대, 600m가 조금 안 된, 요 정도 거리였습니다.
당연히 가까운 게 비싸야 되는데 거꾸로 <laughs> 먼 걸 비싸게 사실 뻔한 제가 좀 위기에서 좀 벗어나게 해드려서 저도 이럴 때 제가 기분이 좋습니다. 이분은 제 덕에 한 2천만 원 이상은 세이브 하셔서 땅을 구입하셔서 제가 기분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나중에 되팔 때 뭐 저한테 의뢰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데서 되팔아서 좀 수익을 남기셨으면 그래도 제가 추천드렸던 거기 때문에 제가 이런 분들의 성공 사례를 제가 계속 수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성공 사례가 많이 있지만 우리 카페 회원분들이나 구독자님들이 성공 사례가 최소 1.5배에서 뭐 많게 2배 이상 보신 분들도 수두룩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기회가 있다는 점에 좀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소액으로 하시면 뭐 7천만 원대에서 뭐 8천 그 정도의 매물들이 지금도 나오기 때문에 이 역세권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우리 카페에서 한 달에 한두 번은 제가 당진 역세권 답사를 하고 있으니까요. 한번 카페 들어와서 공지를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이제 사례를 또 말씀드리면 이제 새만금으로 오겠습니다. 새만금에도 인기 있는 지역이 개화랑 이제 하서면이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지역의 감정가가 사실 오히려 시세보다 높게 감정되는 일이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아까 당진 합덕 역세권도 마찬가지로 인기 있는 지역은 좀 그런 감정가가 후하게 좀 쳐주기 때문에 그런 점은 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그 청호 저수지 쪽에 제가 놀란 게 그 뽕밭이 나왔습니다. 뽕밭. 어제도 제가 우리 회원들 데리고 바지락죽을 먹었는데요. 그 바지락죽 이름이 뽕잎 바지락죽입니다. 그래서 부안은 뽕나무가 특산물이기 때문에 농민들이 뽕나무를 기르면은 저리로 대출도 해주고 좀 군 차원에서 지원을 많이 해줍니다. 저도 이제 여기 부안에 뽕밭을 갖고 있는데요. 뽕나무는 버릴 게 없다고 하죠. 뽕잎을 먹고 한 번은 또 뽕 열매가 저한테 집으로 이렇게 배송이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제 소작농 하시는 분이 어르신이 저한테 이렇게 매년마다 이렇게 맛있는 뽕을 주시기 때문에 제가 그걸로 맛있게 집에서 해먹고 있는데요. 그래서 가시면 뽕잎 바지락죽이랑 술 이름도 뽕주입니다. 뽕주. 부안이란 동네가 뽕으로 시작해서 뽕으로 끝나는 동네인데요. 그만큼 뽕나무가 몸에 좋은 이유가 바로 농약을 안 뿌린다는 겁니다. 대부분 많은 것들이 농약을 뿌리는 추세인데요. 지금 요 뽕나무는 누에가 알아서 해충을 잡아먹 없애기 때문에 여기는 청정 식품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그런 뽕나무 밭을 좋아하는데요. 실제로 요 청호 저수지에 뽕나무 밭이 나왔는데 경매로 7천만 원의 감정가가 나온 게 2억에 낙찰이 됐습니다. 무려 3배, 300%에 낙찰된 걸 보고 많은 분들이 여기 달라붙어가지고 3배에 낙찰되는 걸 보고 아, 이게 경매가 무섭구나. 이 사람 이 심리, 군중 심리라고 해야 될까요? 좀 그런 걸 보면서 좀 사실 좀 무섭기도 했습니다. 그런 걸 보면 오히려 일반 매물 급매가 2억짜리 매물이 아니고 그 땅은 제가 1억, 1억 5천까지 후하게 주면 1억 5천인데 오히려 5천만 원을 더 써서 이렇게 달라붙는 거 보면은 굳이 경매로 할 이유가 없다고 전 생각을 그때부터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바로 사실 지금 얘기도 아니고 5년 전 얘기입니다. 한참 전의 얘기인데 어저께도 제가 청호 저수지 앞에 매물을 좀 보고 왔죠. 바로 이제 저수지 바로 앞에 조망이 좋은 7천만 원의 그런 좋은 땅이 나오면 굳이 경매로 하실 필요 없이 그렇게 좋은 땅을 일반 매물로도 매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지금 개화나 하서 쪽은 좀 그런 양상이 좀 심한데요. 또 부안 읍내 일부도 좀 그런 양상이 좀 있고요. 대신에 이제 이렇게 인기 있는 지역은 좀 이제 감정가가 높지만 인기가 조금 덜한 지역, 바로 요 마지노선에 있습니다. 제가 투자하는 마지노선이 이제 부안 읍내 밑으로 이제 상서라는 곳이 있습니다. 상서, 주산, 백산 이런 지역은 감정가가 후하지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시세보다 좀 싸게 낙찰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개발지를 투자를 하실 때 꼭 이 지역이 제가 찍어드린 지역이 아니더라도 어떤 지역, 강원도를 가시던 경상도를 가시던 꼭 이 법칙, 이것도 사실 하나의 법칙입니다. 인기 있는 지역이 고평가될 수 있는 그런 경매의 함정이 있다. 그것만 좀 유의하시고, 대신에 인기가 조금 좀 덜한 지역, 그만큼 개발지에서 떨어진 지역은 그래도 감정가가 정상적으로 참작이 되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무조건 100%는 아니지만 제 경험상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또 제 말도 너무 100% 맹진하지 마시고요. 어느 정도 한 7, 80% 정도 이해하시고 나머지는 본인 것으로 좀 참고하셔서 응용해서 이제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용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용인 지역도 한번 넘어가겠는데요. 제가 요즘에 용인 보는 지역이 양지를 많이 보고 있는데요. 양지가 이제 혜택을 많이 받고 있죠. 왜냐하면 양지 밑에 원삼면에 SK 하이닉스가 이제 들어가면서 들어올 예정이면서 토지 거래를 묶였습니다. 그래서 토지 거래 묶인 지역이 바로 원삼이랑 백암인데 그 바로 옆에 있는 양지는 묶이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수요가 요즘에 양지 쪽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데요. 이런 용인 쪽에도 또 양지 쪽이나 인기 있는 지역은 경매 물건은 좀 비싸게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좀 이런 거를 피해서 좀 경매 물건은 좀 조심스럽게 좀 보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제가 좀 특정 지역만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우리나라 어느 지역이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슈가 있으면은 또 그만큼 그걸 참고해서 호가 기준으로 감정을 한다. 그거는 참고하셔서 경매, 공매 좋은 가격에, 착한 가격에 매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경매 함정, 감정가를 유의하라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항상 응원의 댓글 그리고 구독하기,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다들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